안녕하세요. 명품옷수선입니다. 자, 그동안 해드리고 싶었는데 못했고, 명품 옷수선 배우시는 분들이 외주름 트임할 때 한번 해달라고 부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치마는 우리가 옷을 만들지 않는 이상 잘 힘들어. 그냥 없는 옷을 해서 사기는.
음.
근데 이 옷은 어떤 것이었냐면 타이트 치마, 이렇게 애주름 있는 치마였잖아요. 이렇게 뒤에.
네.
이게 지금 이게 애주름이에요. 그죠? 애주름인데 트임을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우라 트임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많이 궁금해 했어요.
음. 음.
이제 우리가 옷을 맞춤할 때는 이런 거를 할 수 있잖아.
음.
해볼 수 있는데 수선하면서는 이런 걸 다루기가 참 어려워. 그죠?
음.
근데 여기도 한번 박아줘야 되겠네. 그지?
네.
터져서 자기 꼬매 있는다고 좀 지저분한데. 자, 이 옷은 어떤 의뢰가 들어갔냐면 치마 우라가 너무 낡아서 전체 우라를 갈아달라는 그런 의뢰가 들어서 치마 지금 우라를 다 다시 본을 떠서 지금 치마 우라를 다 갈아놓은 상태예요. 그죠?
음.
이제 마지막 이제 해볼 것은 이게 트임한 걸 해볼 건데요.
음.
근데 이제 그 하기 전에 먼저 손님이 여기 트임할 때 이걸 처리하고 해야 되겠죠.
음.
손으로 꺼면서 너무 지저분하죠. 한번 박아줄 거예요. 이거 박아주고 난 다음에 이 트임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이거 잠깐 한번 바꿔. 잠깐만 기다려. 잠깐. 근데 이 요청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기회가 없었어.
음.
옷이 없었으니까.
기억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 지저분한 걸 다시 박았으니까 옷이 깨끗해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라를 다시 갈아놨어요. 그죠?
네.
우라를 떠서 이거를 이렇게, 자, 뒤에 지퍼가 있고 뒤트임이 있는 거죠. 그냥 애주름보다는 트임이 있는 게 훨씬 옷이 이쁘죠.
음.
그 애주름도 많이 해줘요. 그건 트임을 많이 해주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라를 원래 그 본드로 떠서 치마를 다시 우라를 가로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이 트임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 트임을 해주는데 이런 옷들은, 자, 카메라를 조금 더 이렇게 보면, 자, 바바리 같은 것이나 오바 같은 것이나 뒤트임이 있는 거는 다 애주름이 많이 들어있어요.
음.
그런 옷들은 다 우라가 들어가 있잖아요. 치마도 우라가 들어가 있고 바바리나 오바 같은 것도 트임이 있을 때는 다 똑같은 트임이에요. 이게 일자로 되었고 이거 트임이 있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몸판은 이렇게 처리를 하는데 이제 우라 처리가 문제잖아.
음.
그러면 이거를 가운데 중심에서 이게 약간 트임은 비껴져 있죠. 이렇게 분량만큼.
네.
그럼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거 한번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잡고 지금 우라가 꺾을 때도 우리는 4분의 3 올죠. 다 꺾어놨어요. 그리고 지금 박는 것까지 다 해놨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고 있어요. 빨리 말씀하세요.
어?
유튜브 찍고 있어.
두부 찍고 있어 뭐.
유튜브. <laughs> 수선할 거 먼저 말씀하세요.
아, 이 바지 똑같이 해주면 돼.
이 바지를?
응.
그럼 해놓을게요.
허리는 안 줄여도 되고.
네, 통만
통만 여기 밑에만 좀만 줄이면 될 것 같은데?
맞춰서 해놓을게요.
네.
수요일 날 오세요.
뭐 수요일날에 맨날 수요일날에 무슨
그럼 언제 오실래요?
내일 온다고.
내일.
무슨 그거 하나 쭉 찢어서 하는데 뭐 맨날 수요일, 근데 맨날 시간을 이렇게 일주일씩 막 잡어.
그럼 내일 3시까지 오세요.
네.
네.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 할 때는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우라가 당기지 않아야 돼요. 이렇게 원판을 들었을 때 우라가 이렇게 작아지면요 원판이 울죠.
음.
그래서 원판보다는 여유를 약간 주고 이렇게 이 중심을 맞추고, 여기 중심 있죠.
음.
여유를 약간 두어야 돼. 여기를 당기면 안 돼요. 이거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당기면 안 되니까 이게 살짝 여유를 주고 여기를 이렇게 딱 이렇게 꼽아놔. 이제 입다 보면 이런 우라는 말고 다른 어떤 우라들은 우라가 물세탁하고 이러면 오그라들 수 있어요. 그러면 원판이 막 당길 때 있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그거 잡아달라고 와. 근데 이 원리를 알면 그걸 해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보고 우라가 당긴가 안 당긴가 봐야 돼요. 이렇게 해서 다시 뒤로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서 이렇게 보니까 지금 우라 좀 삐 꼽았는데 당기진 않죠. 이거 안 당겨야 되거든. 오버할 때도 마찬가지, 바바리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우라가 안 당겨야 돼.
음.
그럼 이제 안 당겨 확인했어요.
네.
확인했으면 다시 이렇게 놓고, 지금 우라를 넘길 때도 뒷판 시접을 넘겨줄 때도 우라 따라 이렇게 넘겨줘야 돼요. 만약에 우라가 이렇게 넘겨져 있으면 안 되겠죠. 어? 이렇게 넘겨져 있어야 돼. 그러면 방향을 잘 잡아줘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서 여기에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박아주면 되겠죠.
음.
처리가 됐죠. 이렇게 하면.
음.
그럼 여기는 이제 다리를 접어서 이렇게 박아서 여기는 처리가 됐어요.
음.
이쪽하고 이쪽하고는. 그럼 치마가 같이 우라하고 같이 한 몸이 됐죠.
네.
이제 그거 안 됐을 때는 그게 안 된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서 마도매로 떠주던가 미싱으로 박아주던가 둘 중 하나 해야 돼요. 이거는.
음.
자, 마도매로 해주기 싫으면 이거를 요만큼 이렇게 박아줘야 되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응? 우라하고 몸판하고 흔들리지 않게. 그 다음에 이제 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꼬매줄 차례가 남았잖아. 이거하고.
음.
그럴 때는 여기를 지금 우라가 너무 많이 박혔네. 좀 더 올라가야 돼.
음.
이게 박힌 게.
음.
너무 많이 내려와 바퀴가 있다 이 말이죠.
네.
좀 뜯어줘요. 좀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겉감보다 조금 올려야 되죠?
좀 올려야 돼. 그럼 트임이 여기잖아요. 지금 보이죠?
음, 네.
트임이 여기에요. 카메라에서는 잘 안 비출런가 몰라도 트임이 여기죠.
음,
자, 트임이 여기라 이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잡고 이거를 갖고 또 마름을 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여기만큼 딱 여기서 여기를 잘라야 돼요. 이제 생지를 잘라야 돼. 생지가 뭔 말인지 알죠? 찢어지지 않는 데를 일부러 찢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 선 있죠? 딱 여기까지만 잘라야 되는 거야. 이걸 정확하게 해야 되겠죠. 여기가 더 잘라지면 안 돼.
음,
자, 여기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딱 트임 선이야. 자, 핀을 꼽아놨지만 여기서 여기가 트임 없어진 여기 딱 선이죠. 그러면 또 여기에서 여기 몸판하고 이쪽하고 차이 난 데가 딱 여기죠.
음,
그러면 여기까지만 우라를 가위로 딱 잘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일자로 이렇게 가위로 딱 잘라봐.
음,
더 잘라지면 어때요? 힘들겠지.
음,
응? 정확하게 여기 딱 잘라야 돼. 이렇게 딱. 더 많이 잘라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여기는.
음,
그러면 여기는 그래서 이렇게 우라를 뒤집어 주면 여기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 그죠?
네.
이제 그러면 같이 몸이 되죠. 한 몸이 되죠. 그럼 여기 우라가 많이 남잖아.
네.
그럼 여기는 좀 잘라줘요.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남아서 돌아오면 안 돼. 여기는 치마가 여기까지든 여기까지 우라가 들어가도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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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이렇게 나와도 괜찮아요. 이거는 이렇게. 그러면 요 정도 해준다고 합시다.
음,
지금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그럼 이렇게 들어줘. 이렇게. 이렇게 포개지죠. 이렇게.
네.
이거 어려운 거예요. 외주름은. 응?
음,
외주름 트임은 좀 어려워요. 수선은 잘 들어오지도 않아요.
음, 음,
맞출 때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했으면 우라가 이렇게 이제 딱 됐어요. 울지 않게 딱 해야 돼. 여기도 다 울지 않게. 그럼 여기는 마도매를 해줬어요. 우리는 옛날에 다. 응?
음,
이거 톤을 떠줘야 돼. 이게 공구르기로.
네.
이렇게 지금 비늘 하나 꼽아놔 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 또 처리해줘야 되겠죠. 생기니까. 그럼 여기 이렇게 접어. 이렇게. 이렇게 삼각으로 이렇게 딱 접고 접었어요. 그죠?
아,
접었잖아.
네.
접고 여기도 우라만 이제 공구리로 떠줘야 돼. 그리고 나머지 여기 또 부분 있죠. 여기도 삼각으로 또 접어요. 이렇게
음,
이렇게 접어서 접었지.
음, 네.
카메라에 잘 비춰지나? 이렇게 딱 접었어. 접었으면 어때? 이제 치마가 같이 이렇게 딱 끼어져서 우라가 끼어져서 이게 외주름 트임이야.
음, 음,
보여요? 이게 이제 외주름 트임이다 이 말이지. 이렇게 되는 게 여기도 꼬매줘야 되고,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도 꼬매줘야 되고, 여기도 손으로 꼬매주고, 여기도 다 손으로 꼬매줘요. 이렇게 하면 어때? 외주름 치마가 우라 트임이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면 이제 자, 이렇게 안 해놓은 옷들은 어떻게 됐어? 이 우라가 보이거나 입었을 때 날리기도 해요.
음,
기본적으로 우라 트임은, 애주름 트임은 이렇게 해줘요. 좀 어렵죠.
음,
그리고 정확하게 해야 되겠죠. 이 가위꼬미 여기 들어가서 생지를 찢어서 접어서 여기를 해주니까, 그 나머지는 전부 마도매로 여기 다 처리해줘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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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마도매 하기 싫으면 여기는 속으로 들어가는 데니까 미식으로 여기가 박아줘도 돼요. 우라하고 같이.
음,
그러면 이제 애주름하고 몸판하고 따로따로 안 나오고 딱 붙어서, 만약에 이게 통으로 됐다 그러면 애주름은 벌어진데 여기는 우라가 막고 있으면 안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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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못 걸어 다녀. 그리고 만약에 요거를 우라를 요만큼 짧게 해서 통을 해줘도 여기 이렇게 벌어지는데 우라가 딱 가로막혀 있어.
음.
그래서 애주름 분량은 꼭 요렇게 트임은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자, 그렇게 확실하게 보이나요? 이렇게 해주는 거.
여기 한 5에서 6cm 정도 시접 두면 돼요?
여기, 어떤, 여기?
네, 안에 이렇게 남은 시접들
나무 시접은 이 치마 들어있는 만큼, 보통 이게 애주름 분량을 2인치 반 정도 넣어주거든.
만큼만.
여기 주름 분량을 3인치까지도 넣어줘요.
음,
그러면 우라도 똑같이 뜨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지퍼가 뒤에가 있죠.
네.
뒤에도 여기 갈랐어. 여기 지퍼가 이렇게 될 때 지퍼도 몸판도 벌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우라 할 때 이것도 여기만큼만 지퍼까지만 박고 여기는 말아 박아줬어요.
음,
그리고 이거 할 때 이게 안 말아 박고 여기도 몸판에 붙여 떠줘도 되는 거죠. 우리 혼설 지퍼 할 때 같이 이렇게 붙어준 것처럼.
음, 네.
그러나 이렇게도 많이 해줘요. 그리고 여기다 실고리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또 트임 분량에서 조금 더 올라와서 딱 받고, 내면 나누는 거야.
음, 음,
우라 몸판의 트임 분량만큼 조금 더 남가놓고.
음,
그리고 아까는 똑같이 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내려 좀 뜯었죠.
네.
이렇게 해서 애주름 만들게 하는 거예요. 마도매 하면 다 되죠.
음, 네.
이게 정식으로 하는 애주름 우라 해주는 법이에요. 트임, 애주름 트임.
음, 네.
할 수 있겠어요? 나중에 들어오면?
네.
<laughs> 이게 좀 어려운 거야.
방송.
말하자면. 그래서 초보자 마담애들이 초보자 할 때는 이걸 안 시켜.
음,
왜냐면 잘못하면 여기 찢어버리고 하면 잘못하면 울고 막 이러거든, 이런 데가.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오바에도 많이 들어오고 바바리 같은 것도 많이 들어오고, 남자들 자켓 여기 있지?
음, 음,
투코. 이것도 애주름을 이렇게 다 돼 있잖아, 우라가 이렇게.
음,
이제 또 다른 경우는 이렇게 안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자, 또 한 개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거 한번 봐볼까요?
네.
자, 이거는 이렇게 정식으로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건가? 자, 이것도 애주름이에요. 그죠? 애주름. 이것도 애주름인데, 자, 이건 어떻게 했는가 한번 봐봐요.
자, 이것도 외주름인데 이거는 치마를 한 사람들이 외주름 분량을 안 나눴어, 우라를. 그죠? 분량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외주름 분량 안 들었어. 근데 여기는 이제 외주름 분명히 여기가 우라가 없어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안 되니까 어떻게 했어요? 여기를 동그랗게 잘랐어, 부름 분량을. 그래서 이제 말아 박았죠.
음, 음, 음,
해리치거나 말아 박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분량이 좀 더 많이 터졌죠. 이렇게 많이 터지면 안 되죠. 보기가 싫잖아요.
음,
요렇게만 터야지. 그리고 말아 박고 이렇게 실고리를 다 해서 떨어지지 않게 해놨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해도 돼요.
음, 음, 음,
이렇게 주름 분량이 안 들어갈 경우에는. 근데 오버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네.
이런 데가 지저분하잖아.
음,
이것도 지저분 안 하려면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치마 우라가 요렇게 요렇게 몸판 시접이 안 보이도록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 줘야 되지.
음, 음,
이렇게 오버로크가 안 보이고 이렇게 작게, 그죠?
음, 음, 음,
요렇게 들어갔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괜찮아. 그죠? 그럼 괜찮잖아.
음, 음,
깨끗하잖아. 근데 피치 못할 경우에는 이렇게 해도 반드시 외주름 분량이 우라는 안 보이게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야.
음,
이게 정석이에요. 정석.
음,
이게 정석. 이건 많이 들어가요. 남자들 자켓 투코에도 들어가고 우라가 들어갔을 경우에 오버에도 뒤에 애주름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하고 옆에 트임 어떨 때는 양쪽으로 두 개 트임 있는 거 투코라 그래요. 그거를 트임이 두 개 있다 그래서 우라가 들어가 있는 것들은 이렇게 밑에까지 우라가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다 이렇게 해요.
음,
여기 외주름 분량 트임 우라 처리하는 거 잘 배워가지고 잘 기억해 놨다 하라고요.
네.
자, 이거 동영상에 올려놓을 때 보니까는 만약에 이런 게 해달라, 치마를 만들어야 된다 이럴 할 때는 이렇게 하세요. 또 쉽게 하려고 어떤 사람 우라를 여기까지 얹어놓은 사람들이 있어.
네. 음,
쉽게 하려고 이런 거 안 하려고.
음,
산옷들만 그렇게 돼요. 싸구리를 해놓아요. <laughs> 안 해주고 그렇게 하면 더 좋겠어요. 자,
산업도, 산업도.
마도매 하면 되죠. 여기 마도매, 여기 마도매, 다시 들고 여기 이렇게 떠서 마도매. 자, 오늘 여기에서 모처럼 트임, 외주름 우라 처리 어떻게 하는가 한번 배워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laughs>